여러분, 요즘 그 믿음 생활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아주 쉽기도 여겨지고 어떻게 보면 참으로 어려운 때를 만났습니다. 지난 금요일 새벽에 교회를 이렇게 오는데 갑자기 이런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너 무엇 때문에 교회 가니? 넌 지금 무엇을 바라고 사니? 그 마음의 그 질문을 오늘까지, 어제 교회 출발할 때도 오늘까지도 예배하러 이렇게 오면서 나는 지금 무엇 때문에 교회를 가고 있을까? 또 무엇을 향하여 가고 있을까? 이런 그 질문 앞에서 나의 모습을 돌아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이 모습이, 너는 지금 어떤 모습으로 네가 지금 목회를 해야 되는지, 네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네 사명을, 소명을 감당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해주고 있으면서 오늘 우리들을 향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향해서 말씀하고, 너는 지금 무엇 때문에 왜 예배하고 왜 이 새벽에 기도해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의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마음속에도 깊은 영적인 그러한 목표들이 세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향하고 왜 살고 있습니까? 오늘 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지금 싸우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싸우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누구하고 무슨 싸움을 하고 있습니까? 영적인 싸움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너는 선한 싸움을 싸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지금 이 세상과 악한 것들과 싸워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영적인 싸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좋은 용사다, 군사다, 하나님 군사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앞에 가고 있다, 나를 따라와라. 내가 하는 일을 보고 여러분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때는 다 경험해 봤을 것입니다. 제가 젊었을 때 이런 하나님 앞에 와서 죄에 대해서, 내가 무슨 죄를 졌다는 거예요 도대체? 내가 왜 죄인이지? 나는 여지껏 하나님의 말씀을 살고 난 어렸을 때 신앙생활했고 어렸을 때 했는데 내가 왜 죄인이지?
여러분, 그런 생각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그런데 이제 저의 그 신앙이 이렇게 깊어지고 가면서 가면서 요즘은 점점 더 하나님 앞에 아, 내가 어쩔 수 없는 죄인이구라는 것이 자꾸 막 고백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그 상태를 다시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 세상과 싸운다고 하는, 마귀와 싸운다고 하는 이 사실을 놓쳐버렸을 때는 여러분들이 죄인이라고 하는 것이 생각나지 아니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싸움에 나가 있는 그리스도의 군사라고 생각할 때 거기서부터 나의 연약한 것, 나의 죄 이런 것들이 드러나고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 욥기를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이 처음에는 막 하나님 앞에 대들잖아요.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데 이런 일이 일어났냐고. 친구들이 와서 그런 얘기할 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나처럼 의로워 봐라. 내가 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잘못했다고 이것이 고난이 하나님의 징계라고 말하고 있냐. 그렇지 않다고 막 말하지만, 그러나 점점 더 그가 고백되어지는 것은 자기의 연약한 것들, 자기의 그 부족한 것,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드러내는 모습을 어떻게 보고 수 있냐면, 여러분, 이 욥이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져 있을 때는 자기 죄가 생각이 안 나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하나님을 눈으로, 영의 눈을 열어서 보게 되면 보게 될수록 자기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고 자기가 무능하다고 능력 없는 것을 드러나고 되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되면 그 하나님을 찾아가게 되고, 하나님 안 계시면 안 돼요. 하나님 나 은혜 주시지 아니하면 안 된다고 다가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도 그런 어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하면 하나님과 멀리 있을 때는, 멀어져 있을 때는 내가 죄인인 것이 드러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은 자기 죄 짓다고 안 졌다고 얘기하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나님과 너무 멀리 있으니까, 멀찌감치 예수를 따라가다 보니까, 십자가를 따라가다 보니까 베드로가 그만 어떻게 되고 있어요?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잖아요. 막 저주하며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일을 보면 멀리 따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혹시 여러분 속에 나는 죄인 아니잖아. 혹시 나 같은 죄인이 용서 안 받아 찬양 부르고 나 죄인입니다 막 이러면 다 이상하지. 왜 내가 왜 죄인이야 이렇다고 하면 여러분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다고 하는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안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의 죄가. 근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죄가 연약한 것이, 추한 부분들이 드러나고 약한 것들이 발견되는 거예요. 그래서 욥기를 읽어보면 읽어볼수록 뒤로 가면 어떻게 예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죠. 야, 너 내가 창조할 때, 내가 이 하늘을 만들 때 너 어디 있었냐? 너 그거 어떻게 되는지 알아? 모르잖아. 그러면서 네가 뭐가 그냥 뭐 안전한 척, 뭐 다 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렇게 교만한 그런 모습들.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욥기를 읽으면서 제가 받은 은혜는 그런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아니하는 그것이 다 교만한 거예요. 그것이 다 문제예요. 그런 거, 아니 이런 것까지 기도해야 돼? 이것까지도 기도해야 돼? 그런 모든 거. 왜냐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든 것을 통해서 여러 하나님의 모든 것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물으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수 있는 그 삶, 그것이 가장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들만이 할 수 있는, 또 하나님의 은혜 입은 자들만이 할 수 있는 그런 그 귀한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 참 힘들잖아요. 뭐 이 코로나19 때문에 힘들기도 하지만 이 분위기 때문에도 힘들지 않잖아요. 예배하는 분위기들이 거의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이 교계의 지도자들이 저 힘들어하고 앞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뭐 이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꼭 교회 가서 예배 드려야 돼. 뭐 우리 지금 일상의 예배가 여기서도 그냥 아무 데서나 영상을 켜놓고 여러분들 꼭 교회 가야 돼. 이런 어떤 모이기를 폐하는 그러한 일들이 이 때에 습관되어지면 하나님 앞에 나중에 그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고 같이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면서 함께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무너지는 그런 모습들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저는 참 부족한 고백이지만 오후 예배를 이제 한 달 전서부터 집에서 이렇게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하면서 하나님 주시는, 우리 가정에 주시는 그런 은혜의 말씀이 있고, 그래서 이번 주, 그 주일에 한번 그 오후에 2시에 이제 우리 집에서 모이기로 해, 2시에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이렇게 주시는 은혜를 나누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아, 하나님께서 나의 입술로 우리의 자녀들을 우리 집에서 찬양하고 축복하고 있을 때, 그때에 우리 자녀들의 삶이, 우리 <clears throat> 가정의 모든 그 일들이 하나님의 그와 같은 은혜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세워질 것을 기대하면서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릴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 새벽에 예배하러 오면서 늘 그런 말씀을 제게 주시는 이 말씀이 올 한 달 동안에 우리 가정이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기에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이삭이 그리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축복했던 그 축복을 이삭이 야곱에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 야곱이 에브라임에게 하는 그런 축복들을 바라보면서 오늘 영적으로 내가 세워져 있는 내가 우리 가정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하는 것, 주의 몸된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축복하는 삶, 그것이 내게 주어진 사명이기에 하나님 앞에 오늘도 새벽에 나오면서 오늘도 하나님 나로 하여금 우리 가정을, 우리의 교회를, 우리 성도들을, 우리의 자녀들을 마음껏 축복하는 자 되게 해달라는 그런 마음, 그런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온다고 이제 고백할 수 있어요. 그래, 그 질문이 그런, 너 왜 가니? 너 왜 이 새벽에 왜 교회를 가니? 너는 어떤 것을 바라보고 사니? 라고 질문 앞에 제가 답하는 답이 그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와 같은 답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왜 이 새벽에 왔습니까? 하나님, 여러분이 이 새벽에 오게 하신, 부르신 하나님의 뜻이 있을 텐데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이 기도하는 교회가 이 나라와 민족이 이 민족을 향하여 마음껏 믿음으로 축복하는 삶, 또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하나님 능력 주셔야 순종할 수 있으니까 그 순종을 할 수 있는 하나님 주신 은혜를 누리는 삶, 누리는 은혜를 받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기를 여러분 마음속에도 소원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디모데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너는 지금 그냥 평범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싸우는 자랍니다. 선한 싸움, 악한 것들과 싸우는 사람들인데 여러분 뒤에는 누가 있어야 되느냐? 여러분이 그래서 이 선한 싸움을 싸울 때 다시 한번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냥 싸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그 돌비, 말 십계명을 받지 않습니까? 그 전에는 그들이 십계명에 대해서 알 수도 없고 감당할 능력도 없고 아무것도 관계없는 그때 그 애굽에 머물고 있을 때를 보면서 저는 지난 한 주간 동안에 그 묵상하면서 이러한 것들이 깨닫게 됐어요. 내가 영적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는데 나는 지금 이 신약성경에서 계속해서 이제 지난번 골로새서에도 그렇지만 이게 너 율법에 가지고 율법에 하면서 그거에서 너가 그 지켜야 된다. 아니, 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면 됐지 무슨 율법을 지켜야 되느냐. 아니다. 기다. 우리 여러 가지 하고 있는 그 싸움을 보면서 혹시 여러분들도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지 않습니까? 신명기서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여러분, 율법은 누가 해야 될 것입니까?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사람들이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은혜는 누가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은혜는 하나님에 속한 것이고 율법은 사람에게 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율법을 잘 지킨다 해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사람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완전한 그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우리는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지금 어디 아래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죠? 사도 바울이 은혜 아래에 있는 사람이에요. 은혜 아래. 그래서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율법을 완성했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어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 이루어 놓으신 율법에서 자유하게 된 거예요. 율법은 우리를 죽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율법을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설교할 때 마음속에 그 큰 깨달음이 있어요. 예수님이 그 나사로를 살리러 가셨을 때에 나사로를 살리러 돌문에 갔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돌을 옮겨 놓으라. 이 말씀을 할 때 우리는 율법이라고 하는 돌에 눌려서 다 죽을 수밖에 없었다. 죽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때에 예수님이 오셔서 그 돌을 옮겨 놓았기 때문에 여러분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산다고 하는 그 표현을 들으면서 깨닫는 바가 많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번 한 주간 동안에 그것을 묵상해 보시기를. 그래서 그 목사님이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누르고 있는, 여러분에게 눌려있는 그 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한 가지씩 옮겨놓는 은혜가 여러분 속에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은혜 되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누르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의 율법을 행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눌려있는 그 모든 그 무거운 돌에 눌려있는 그 돌판에 눌려있는 그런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옮겨지는 은혜를 경험할 때 그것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었냐면 제 마음속에 느끼는 것은 여러분이 행할 수 없는 그 모든 죄들이, 죄악의 무거운 짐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드러나고 있는 연약하고 부족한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한 가지씩 한 가지씩 회복되어지고 한 가지씩 한 가지씩 그 무거운 돌이 치워지고 거기에 은혜가 더하여 주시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께 속하여 있는 것이고 율법은 사람들이 행해야 할 것인데 우리는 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우리의 모든 무거운 눌려있는 돌들이 하나씩 옮겨지는 그 은혜를 여러분 누린다고 하는, 그렇게 될 때 여러분들은 싸울 때에 여러분 약해지지 않잖아요. 여러분 히브리서에 보니까 뭐라고 말해요? 얽매이기 쉬운 모든 짐들을 벗어버리고 싸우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줄다리기 그 달려는 경주자들이 무거운 옷을 추렁추렁 입고 달리지 않잖아요. 그저 다 왜 최소한으로 가볍게 해서 그 달려가는 것처럼 그 모습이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선한 싸움을 싸울 때 이길 수 있는 그 힘은 어디서 오냐면 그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여러분 싸울 수 없어요. 그 죄악의 무거운 짐 지고 갈 수가 없고 싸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이렇게 상상해 보면서 여러분 지난 한 주간에 저는 그 말씀이 주는 그 은혜, 그 말씀을 붙들고 아, 과연 나는 지금까지는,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서 느끼는 것이 어떤 것이었냐면 여러분 율법은 누구에게 주어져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지킬 수 있습니까? 이제 되돌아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 마땅히 은혜를 입은 자들은 이제서야 말씀대로 살 힘이 생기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있는 것처럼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율법에 대해서 신경 쓸 이유도 아무도 없이 그렇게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우리들은 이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그나마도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내야 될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는 능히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주어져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떻게 부름받아 있는 사람들, 사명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이 사명을 부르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 사명을 감당할 힘도 능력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자녀 삼으신 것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까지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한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한시도 잊어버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 속에서 그런 생각을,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일진데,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자녀 되었으면 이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힘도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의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여러 가지 생각, 아, 이런 것까지 구해야 될까? 이런 것까지? 근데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의 모든 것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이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의 모든 것인데 나의 모든 것과 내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으면 하나가 되었는데, 아니 이것은 구하면 되고 이것은 구하면 안 되고, 우리 그런 생각, 그런 어떤 이분법적인 그런 생각을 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어야 될 것이고, 아니 우리가 또 어떻게 설명을 해보면 구하지 않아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알아서 주신다고 말씀하지만 그래도 구해야 된다고 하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여러분들 이런 다양한 그 말씀을 우리는 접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놓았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래도 뭐라고 이사야에서 그래도 구하여 준다고 말씀하고, 신약성경에서 그런 걸 왜 구하냐? 너 먼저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하면 이거 준다. 그냥 더 더하여 주시는 건데 그거 안 구해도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여러 가지 말씀이 있지만, 여러분 그 어떤 것에 치우치기보다는 우리의 상황에 따라서 어떤 때는 부르짖어 기도할 때가 있고, 어떻게 작은 소리로 하나님 앞에 읊조릴 때가 있고, 어떤 때는 구하여야 주실 때가 있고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도 주실 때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될 때 여러분의 믿음의 삶은 참으로 행복할 것이고 여러분들이 싸워야 할 싸움이 쉬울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그 선한 싸움을 싸우는데 두 가지 그 무기를 주시는데 뭐냐면 그 19절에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디모데에게 그냥 영적인 싸움을, 선한 싸움 싸우는 거예요. 그냥 너는 지금 싸우는데 그 싸움이 무엇을 가지고 싸우냐? 믿음과 선한 양심을 가지고 싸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싸움에서 이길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주시는 그 은혜가 뭐냐면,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과 선한 양심이라고 하는 그것을 통해서 그것이 여러분 속에 풍성하게 될 때 여러분은 싸움에서 이기게 될 것이고 그 싸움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 무엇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까? 새벽에 여러분들 교회 올 때 여러분들 바쁘게 가는 사람들을 보지 않았습니까? 그 새벽부터 뭐가 그렇게 바쁜지 그냥 이리 뛰고 이리 저리 가고 빠르게 가고 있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그들은 과연 어디로 가? 그러면서 여러분들 나는 지금 어디를 향하고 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여러분 마음에 묵상하면서 이 믿음에 관한 부분은 다음 시간에 이제 설명을 할 것이고, 오늘 여러분 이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의 삶 속에서 나는 은혜 아래에 있는 자인가, 율법 아래서 그저 세상의 그 어떤 것들 내가 하에 거기에 허덕이고 있는가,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는 어떻게 나타났는가, 이것을 많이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어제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스승에게 성령이 스승이 되어져서 주시는 그런 것들, 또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받은 그 주일에 받은 그 은혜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왜 싸워야 되는지, 싸움을 뗄 때 어떻게 이기는지, 이런 것들 은혜들을 묵상하면서 여러분들 한 주간에 가는 길이 찬송가에 있는 것처럼 내가 지금 가는 길 천국길이요. 여러분 천국을 향하여 오늘도 이번 한 주간도 힘차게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그때에 여러분 속에 하나님 주시는 위로와 하나님 주신 평안함으로 여러분 넘치게 될 것이고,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선한 싸움에서 이기는 자의 모습으로, 승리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녹록지 않습니다. 세상은 너무나 많은 것들을 우리로 하여금 염려하고 근심 걱정하게 하고 힘들게 하고 왜지 무엇이지 알 수 없는 그러한 두려움 가운데로 인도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주신 오늘 이제 설명은 하지 않았지만 이 믿음, 그 선한 양심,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용하실 것이고 사용되어지는 여러분 속에는 싸움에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게 될 것이고 정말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 아래 있는 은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은혜는 하나님께 속하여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여러분 속에 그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이 풍성해져서 한 주간의 삶을 통하여 마음껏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승리하시는 믿음의 삶을 사는 성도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